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가르쳐드릴 동작은 라잉 덤벨 프레스라고 하는 동작입니다. 여러분들의 흉근을 강화하는 상체 전반적인 운동입니다. 누워서 덤벨을 가지고 쭉 밀어주는 동작이니까 그 동작을 수행하기 전에 어떻게 내가 준비를 하는지부터 정확하게 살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훈쌤의 시범부터 보시고 가겠습니다. 훈쌤 준비. 자, 누워서 팔을 덤벨을 이런 식으로 잡아서 누워주시면 되고요. 팔은 너무 얘가 수직이 되지 않게 살짝 아래쪽에다가 잡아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리는 이렇게 살짝 벌려서 바닥을 정확하게 접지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슴은 살짝 들어서 올린 상태로 팔을 앞으로 쭉 밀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쭉. 그렇죠. 다시 내리고 다시 쭉. 그렇죠. 내리고. 자, 이때 가슴 근육에 힘이 들어오게끔 가슴이 쭉 늘어났다가 다시 쭉 밀어주시는 것으로 하시면 되고요. 호흡은 밑으로 당겨주실 때 들이마시고 위로 올려주실 때 후 내뱉어 주시면서 가슴 근육을 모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가슴 근육을 모은다고 팔을 너무 안쪽으로 모으시지 마시고 지면이랑 팔은 수직으로 그대로 앞으로 밀어주시기만 하면요, 가슴 근육이 모이게 됩니다. 아시겠죠? 내려주시고 좋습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팔꿈치 각이 너무 위쪽으로 가게 되면요, 어깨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팔꿈치는 밑으로 살짝 더 내려주시고 가슴은 한 번 더 들어서 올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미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배워본 이 덤벨 프레스라고 하는 동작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노리케어!